단도직입적으로 묻겠습니다. 그래서 인바디 몇 프로여야 바디 프로필 찍을 수 있습니까?
궁금해요? 다 알려줄게. 들어와.
바디 프로필을 준비하고 계신 여러분, 준비하고자 하는 분들이라면 인바디를 피할 수 없는데요. 그렇다면 여기서 의문점, 인바디가 도대체 무엇인가요?
인바디는 체성분 분석기를 제조하는 우리나라의 제조사 이름이에요. 근데 이 기계가 널리 보급이 되면서 체성분 분석기 이퀄 인바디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렇군요. 자, 그럼 이런 질문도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. 인바디 잴 때마다 다 다르게 나오는데 도대체 언제 재야 되는 건가요?
매뉴얼상에는 기상 직후 공복 상태에서 화장실 가서 소변을 한번 보신 후에 재는 게 가장 정확하다고 나와 있습니다.
네.
일상생활을 한 후에 재게 되면 뭐 하지에 혈액이 몰릴 수도 있고 또 식사, 또 물 수분 섭취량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기상 직후 화장실 다녀오셔서 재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.
오, 여러분 기억하세요. 인바디는 기상 직후 화장실에 한번 다녀오신 다음에 재는 겁니다. 손님들이 이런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. 저 지금 체지방률 15%인데 아직도 복근이 안 나와요. 너무 안 선명해요.
맞아.
인터넷 짤들 보니까 막 그런 거 있더라고요.
맞아요.
인바디 수치에 따른 복근 선명도 이런 것들이 돌아다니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저도 많이 봤어요. 제 회원님들 중에서도 다이어트 하시다가 아, 저 인바디 지금 체지방 12%인데 복근이 그 짤처럼 안 보인다 막 이렇게 많이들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 이해를 돕기 위한 하나의 예시일 뿐이에요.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체지방에 따라서 복근 선명도는 진짜 천차만별이에요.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인바디 쟀을 경우에 17% 나오는데 그 짤에서 보면은 복근 거의 안 보이는 이럴 텐데 저렇게 또 벗어서 보면 또 아직 살아있거든요.
안물 안궁.
<laughs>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아, 나 이렇게나 힘들게 다이어트 했는데 복근이 내 마음처럼 안 나와, 아, 나 그냥 포기할래, 이렇게 포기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아, 정말 너무 속상합니다. 기왕 하신 거 본인의 기준을 잡아서 아, 내가 이 정도 했으면 나 잘했다, 찍자 라고 그냥 자신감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. 그 예시 때문에 본인의 목표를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
안 그래도 물어보고 싶었어요. 그렇다면 인바디 필요 없다? 인바디 필요 없고 다 눈바디만 보면 된다?
사실은 좀 위험한 의견이기는 해요. 처음에 다이어트를 시작할 때 체중 감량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겠죠? 그러다 보니까 인바디를 재면 막 재밌어. 일주일에 한 번씩 잴 때마다 쭉쭉 떨어지고 막 근육 올라가 막 이러면 너무 신나거든. 근데 이게 포기하게 되는 시점이 어느 순간 정체기가 와요.
아, 그쵸, 그쵸.
네, 여러분 모두 다 느껴보셨을 거예요. 이게 정체기가 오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1%라도 더 체지방 떨어뜨리려고 1g이라도 골격근량 올리려고 이렇게 막 하시다 보니까 좌절하시게 되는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자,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, 초반에 아 그래 요 정도까지는 좀 열심히 해보자를 위해서 세팅을 해두시는 건 찬성. 근데 거기에 너무 매몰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이게 사실은 인바디가 일정 부분 도움이 돼요. 그렇지만 눈바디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. 내 몸을 거울로 보면서 객관화를 하세요. 매일매일 기록해 두시면 그게 정확한 데이터가 됩니다.
맞아요. 저희 스튜디오 촬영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천차만별이에요.
그렇죠.
20%대? 당연히 있고요. 10%대가 조금 가장 많이 형성돼 있는 것 같고, 남성분들 같은 경우 10% 아래로 내려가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.
맞아요. 이게 운동을 좀 오래 하시고 근력 운동을 엄청 열심히 하셔서 근질이 어느 정도 형성되신 분들은 체지방을 떨어뜨리는 게 다른 분들에 비해서 조금 더 수월할 수는 있어요. 근데 요즘에 바디 프로필이 워낙 트렌드다 보니까 아무것도 안 하다가 바디 프로필 찍을래 하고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은 단시간 내에 떨어뜨리는 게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인바디에 매몰되지 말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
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. 20%대인 내가 과연 바디 프로필 찍을 수 있을까?
찍을 수 있습니다. 함께 예시 보시죠.
오호.
자, 지금 보시는 이 인바디로 바디 프로필을 찍으셨습니다. 이분 같은 경우에 제 회원님이신데 한 달 전에 밸런스 버튼에서 촬영을 마치셨어요. 처음에 시작하셨던 인바디 용지도 여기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여기서 이렇게 감량을 하셨어요. 어느 정도 차이는 있긴 하지만 드라마틱한 변화는 없어요. 10%대 막 이렇게 많이 떨어지진 않았어요. 이분도 물론 기대는 하셨지만 쉽지 않으니까 이렇게 하셨습니다. 자, 그래서 결과물 보여드립니다. 너무 예쁘게 잘 나왔죠?
진짜 잘 나왔네요. 이 정도면은 해볼만 한 것 같은데요?
그렇죠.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막 몇 프로까지 빼야 돼. 아, 막 복근이 왕자가 다 보여야 돼. 아니에요, 여러분. 밭전자만 보여도 충분히 찍을 수 있습니다.
<laughs> 맞습니다. 사람마다의 차이가 무조건 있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또 다른 예시들도 있죠. 지금 나가는 사진들 같은 경우도 20%대의 사진들이에요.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너무 예쁘죠?
진짜 예쁘네요.
그러니까요. 의심할 여지가 없어요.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요. 여러분, 인바디 너무 매몰되지 마세요.
확실히 이 사진들을 보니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인바디보다 눈바디가 정말 중요한 거구나. 우리가 바디 프로필을 준비하면서 기록을 참 많이 남기게 돼요. 오늘 먹은 식단, 그리고 뭐 체중 뭐 이런 거 남기게 되는데, 저는 그래서 여러분 기록 남기실 때 이 체중계, 숫자 이런 거 너무 남기시지 말고 그냥 매일매일 눈바디 하면서 거울 속에 내 모습을 찍어보는 게 조금 더 재밌는 추억이 되지 않을까.
이게 처음에 다이어트가 안 된 상태로 내 몸 상태를 찍는 게 사실은 좀 부끄러울 수 있어요.
그렇죠.
왜냐하면 사람 심리가 완벽한 상태만 남겨놓고 싶기는 한데 나중에 비교를 위해서는 이런 기록들도 남겨두시면 너무 좋은 추억이 된다고 생각해요.
그렇죠. 자, 이렇게 인바디에 대해서, 인바디와 눈바디 중 어떤 것이 더 중요한지에 대해서 대화 나눠보았습니다.
여러분, 아직도 체지방이 두 자릿수라고 20%대라고 좌절하고 계신가요? 여러분, 걱정하지 마세요. 최선을 다하셨다면 그 노력의 마침표 저희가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밸버하세요.
해보세요.